깜짝이야. 사람이 여기 계셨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곳에 혼자 사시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제가 왔는데요.
예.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 예. 이 근처에 혼자 사는 분은 전데. 저예요.
여기 혼자 사세요?
예, 예.
아, 이번에는 그럼 여성분이신...
남자로 보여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 이게 그동안 제가 항상 이렇게 거의 보통 이게 남자분들만 계셨는데, 제가 당황이 돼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아, 그래서 그런가? 승윤 씨 선뜻 다가서질 못하네요.
아, 근데 뭘 그렇게 열심히 하시고 계신 거예요?
아, 이거요.
예.
달맞이 꽃.
아, 이게 달맞이 꽃이었어요?
예, 예.
근데 이걸 왜 따고 계세요?
이게 뭐 산속에 살다 보면 활용도가 높아요. 식용으로도 하고 또 여기 꽃 떨어지고 나면 씨앗이 맺히거든요.
예.
이 씨앗을 깨처럼 또 채취를 해가지고 기름도 짜고.
예. 여기서 사신 지 오래되셨나요?
예. 올해 12년 차입니다.
12년이나 되셨어요?
예, 예.
아, 상당히 오래되셨네요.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제가 아직 이게 좀 살짝 아직까지는 좀 약간 적응이 안 됐습니다.
<laughs>
아, 네.
아니, 편하게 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예.
12년 여기서 사셨다고 그러셨는데, 올해 그럼 연세가
예. 제가 30 중반 좀 넘자마자 왔으니까, 예.
오, 30 중반, 그러면 지금 48?
8. 예.
정말요?
예. 왜 얼굴에 보면 딱 나타나 있잖아요.
아니, 얼굴이 너무 고우세요. 이 피부도 그렇고.
예.
여기서 뭐 관리를 따로 받으시나요?
뭘? 저 마사지 받아본 적이 없어요.
일은 여기까지만 하시고 이렇게 한번 들어가시는 게.
아, 예.
예, 예.
저희 집에? 아, 예. 기꺼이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뭐 좀 누추하고 볼 건 없지만.
아, 네. 네.
해발 500m에 아늑하게 자리 잡은 집 한 채. 2년을 찾아다닌 끝에 발견한 이곳은 고향인 지리산의 수려한 산세를 닮아서 그녀에게 푸근함을 안겨줬죠.
정돈이 정말 잘 돼 있네요.
<laughs> 아, 지금 농담하시는 거죠?
와. 아니요. 아니, 제 눈에는 그냥 예뻐 보이기만 하는데요. 정돈이 잘 돼 있고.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이 집을 딱 보니까 남성분보다는 여성분이 살고 있을 것 같고.
제가 여자니까.
아, 그러니까 그 느낌이 확실히 있네요.
아, 그런 기운이 없을 수가 없죠.
아, 그럼 잠시 실례 좀 하겠습니다.
아, 예.
예.
뭐.
예, 어서 오세요.
아, 야, 이 맨날 형님들 방만 보다가 드디어 누님 방을 보게 되네요.
네.
역시 뭔가 좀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많고.
무엇이든 나무를 깎아 만든 것을 좋아한다는 자연인의 취향이 고스란히 배인 집인데요. 그녀의 섬세한 손길을 거쳐서 자연의 멋을 더했습니다. 아, 진짜 아기자기하네요.
집 소재가 자연적 소재를 추구를 했어요, 처음부터. 뭐 벽면은 황토 100% 이런, 예, 벽이 황토 벽돌이고, 또 외벽에는 이제 일반 물이 닿으면 다 무너지니까 안 되잖아요.
아, 황토로 돼 있구나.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반 콘크리트 이중으로 돼 있죠.
그 덕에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한 실용적이고 견고한 집이 완성됐는데요. 건축업자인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비교적 수월하게 지을 수 있었답니다.
30대 이른 나이에 들어오셨는데 어떻게 그 나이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된 거예요?
산에서 태어나가지고 산만 쳐다보고 산생활을 하다가 바다라는 지리산 여기 하동 쌍계사 그쪽이 저기 본가이자 부모님이 계시는 제가 제 고향이죠.
아, 원래 그러니까 산에서 태어나셨어요? 원래? 아.
어릴 때부터 아버지 따라 난초도 캐러 다니고 똘배도 따러 다니고, 아, 나도 나중에 크면은 이런 데서 집 짓고 이 좋은 풍광들을 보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로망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여기는 또 방 아닌가요?
옷방, 옷을 사계절 그냥 아무렇게나 제 나름대로 <laughs> 놔둔데 제 옷도 갈아입고 해야 되니까 일단 밖에 나가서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구경할 수는 없는 거죠?
안 됩니다.
그렇죠.
<laughs> 예.
밖에서 기다릴게요.
예.
네. 아, 근데 원래 평소 옷차림이세요?
예, 다 뭐, 예, 싸구려. 오래된 옷.
아니, 도시에 나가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저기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아, 예.
네, 저기 되게 어떤 모습일지.
예.
네.
궁금하면 한번 가보시죠.
네, 한번 가보시죠.
예.
이게 이렇게 2층으로 일부러 해놓으신 거예요?
너무 집이 땅하고 좀 낮아가지고 문도 뭐 실수로 조금 빈틈을 두면은 뭐 진에 뱀 다 들어오고 뱀이 들어왔었어요.
아, 뱀이 들어온다고요, 집 안으로?
이 산속이니까 온갖 뭐 개미, 뱀 이런 걸로부터 좀 해방감을 좀 느끼려고.
일부러 그래서 이렇게 높게.
예.
아,
저는 앞으로도 무슨 어떤 또 다시 집을 짓는다면 엄청나게 높게 짓고 싶어요.
네.
<laughs> 한이 됐어요.
아, 자연인이 가장 신경 썼다는 공간. 그럼 한번 구경 좀 해볼까요?
오, 야, 이게 또 아래에서 보는 거랑은 또 다르네요. 아, 경치 좋다. 아, 저 이게 산 능선이 정말 아름답네요.
자연과 어우러지는 멋이 있는 곳.
아,
들어오세요. 여기가 찻방입니다.
아, 찻방.
예.
차 마시는 곳.
예, 이곳은 산에 들어오기 전부터 차를 즐겼던 자연인이 꼭 만들고 싶었던 공간인데요.
여기도 정말 예쁘네요, 공간이. 아기자기하면서도 이 수많은 찻잔들.
예, 여기는
오? 이 그림은 직접 그리신 거예요?
예, 이제 불그림이라고 인두로 이렇게 나무를 태워가지고 돈 안 들고 할 수 있는 거 <laughs> 좋잖아요.
<laughs> 이 천장에 있는 이 무늬들도 직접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그것도 사연이 있습니다. 나무가 곰팡이가 쓸었더라고.
네. 아, 곰팡이를 가리기 위해서
불로 지졌어요. 그냥 토치 불로.
불로 지지다가 보니까 무늬를 이렇게 넣게 되고.
예. 그쵸. 이왕 지지는 거 뭐 디테일하게는 못하지만 <laughs> 나름대로 이렇게 좀 해버렸어.
찻잔?
오늘 점심 메뉴가 꽃밥인데 식용 가능한 이렇게 꽃들이 좀 있어요.
예, 이건 새벽에 피는 메꽃인데요. 해질녘이면 시들기 때문에 싱싱할 때 서둘러서 따야 한다고 합니다. 자, 주변 곳곳에 심어둔 작물을 바로 씻을 수 있게 만들어둔 곳입니다. 자, 꽃밥엔 부드럽고 연한 꽃잎을 쓰기 때문에 씻는 것도 한 송이 한 송이 신경 써주고요.
꽃을 재료로 꽃밥을 할 건데 거기에 맞는 맑은 된장국.
네. 아, 좋습니다.
예. 다 넣어도 되겠다.
항상 이렇게 좀 거친 손만 보다가 좀 낯서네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이 꽃밥이 궁금해요. 아, 이 간장으로 간을 하는군요.
그다음에 예, 참기름도 좀 넣읍시다.
참기름
골고루.
골고루
예, 조금만 더.
보기보다 손이 참 크시네요.
초밥처럼 이렇게 하는 거군요.
뭐 초밥이라고 딱 정해놓기는 그렇고 원하시는 모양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좀 크게 만들어도 되죠?
예, 커도 상관없어요, 뭐.
어우, 맛있어.
여기다가 여기 재료가 있는데 원하시는 거 한번 이렇게 눌러주세요.
아, 이렇게.
밥 위에다가.
아하.
예, 살짝.
아, 요게 꽃밥이에요?
예, 꽃밥이 별게 있나요?
오.
여기다 예쁘게.
자연 그대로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꽃은 어떤 조리도 하지 않는답니다. 멋과 낭만이 피었네요.
아, 잘 먹겠습니다. 손으로 먹을까요?
예, 손으로 만들었으니까 손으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요 꽃밥.
네.
네, 요 노란 달맞이 꽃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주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좋다고 해요.
밥에 간이 잘 돼 있고 아주 미세하게 남아주는 그 묘한 향이 있네요.
국도 국물 다 한번 먹어봐요.
그래요. 꽃밥과 찰떡궁합이라는 맑은 된장국도 빠질 수 없죠.
야, 이게 무가 많이 들어가지고 국물이 아주 시원합니다. 그럼 올해 산에서 사신 지 12년 됐다고 하셨는데 그 전에 그럼 사회생활을 좀 하셨나요?
산골에서 태어나 놓으니까 뭐 부모님들 형편도 좀 그랬고 어느 정도의 어떤 그런 교육만 받고 나면 바로 사회로 나가서 이제 자수로 틀을 짜가지고 메꾸는 어떤 1년 좀 못 됐을 거예요. 아버지가 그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크게. 그래서 이제 연락만 받고 그냥 무조건 내려갔죠. 고향으로. 그래 이제 뭐 이렇게 물품을 아버지의 소지품을 다 챙겨라. 가망이 없다.
아니, 어느 정도나 다치신 거예요?
뭐 머리를 두 번씩이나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온몸에 뭐 외관상 보이는 큰 골격의 뼈 이런 데를 다 새로 깨어나 놨는데 잘 이게 지능이 그냥 예전에 아버지처럼 돌아오지가 않았어요. 못 알아보더라고. 저를 딸로 못 알아보고 엄마를 자기 부인으로 못 알아보고 이제 헛소리도 하고 병원에서 조금 더 상주하면서 이제 의사 간호사한테 치료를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몸에 이제 쇠를 박아놓고 그런 상황에서도 거의 강제 퇴원을 시켰어요.
또 아무래도 돈이 워낙 많이 들다 보니까.
그렇죠. 입원비하고 사고도 뭐 어떤 그 당시에는 보험 처리가 안 되는 상황이었고 저희 엄마도 갑자기 저녁만 되면 뒤로 쓰러지려고 하고 인근의 병원에 이제 모시고 다니면서 원인을 파악하려고 참 많이 돌아다녔어요.
오! 예.
이 병원 저 병원. 근데 원인을 몰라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서울 가가지고 알게 됐어요.
그러면은 또 계속 간호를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겠네요.
예. 뇌경색 수술하고 난 뒤에 또 뭐 다리 인공관절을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었고 새로운 각오로 이제 여기서 삶을 추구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그런 마음을 굳게 다짐하는 시기에 이상하게 몸이 좀 아프기 시작했어요.
아버님이요?
예. 관절 쪽이 좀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피검사를 한 결과 류마티스 난치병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완치가 안 되는 병이에요?
예, 불가능하다 그러더라고. 아직까지 치료약이 딱히 없고 저 나름대로의 판단에 제가 어차피 산중에서 산생활을 하고 있고 제 병도 그냥 자연에 맡기자. 사람이 만들어낸 어떤 지능으로 만들어낸 약이 아닌 이런 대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뭔가가 있지 않을까. 뭐 다른 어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제가 막 자연에서 나는 그 채소들 저거를 먹으면 좋겠다. 저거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뭐 어혈을 풀어주니까 내 병에 대해서 이제 접목을 시키는 거라. 그런 관념을 가지면서 먹다 보니까 더 이제 치유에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전혀 힘든 일 안 겪으시고 되게 굳게 생활하신 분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그 누구보다도 강하신 것 같아요.
아, 제 스스로도 지난 날들을 이렇게 돌아봐요, 한 번씩. 오히려 막 자신만만해져요.
류머티즘성 관절염으로 약해졌던 체력과 면역력을 회복하는데 매일 7km가 넘는 산행이 도움이 됐다는데요.
좋은 거 하나 발견했는데요.
아, 도라지?
예, 산도라지.
좋죠, 도라지.
예.
산도라지 또 이게 약성도 좋잖아요.
예. 기관지에도 좋지만 이게 면역력 높이는 데도 좋거든요. 산의 기상이 보입니다. 산도라지하고 그 밭도라지는 정말 달라요.
일단 산도라지는 막 생겼네요.
예. 식사해야 되는데 찬이 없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텃밭에 한번 가보죠.
전 뭐 아무거나 다 잘 먹습니다. 아, 여기가 밭이었네요.
예, 밭인데 제가 좀 관리를 게을리했더니
아, 밭이구나 여기가. 자연 그대로를 고수하는 자연인답게 밭도 참 자유분방하죠. 예, 이래봬도 없는 거 빼고 여기 다 있습니다. 오로지 자연의 힘으로 큰 덕분에 건강하게 자란 먹거리들은 10년 가까이 자연 치료를 해온 그녀에게 이곳에 사는 힘이 된다고 해요.
김치찌개를 할 건데 가지 속에다가 김치를 한번 넣어봅시다.
네. 가지 속에다가 김치를 넣는다고요?
예, 저희 엄마가 예전에 해줬던.
네.
이렇게 하면 김치 따로 가지 따로 넣는 것보다 얼큰함과 감칠맛이 배가 된다는데요.
일단 이걸 좀 찧어가지고 도라지 초무침 한번 해봐요.
그런 거라면 저한테 맡겨주세요.
예, 한번 쪄봐요.
그냥.
오, 오늘 산에서 캐온 도라지네요.
이렇게 찢어가지고
네.
부모님과 오빠, 남동생 다섯 식구가 둘러앉아 숟가락 부딪히며 먹던 가지김치찌개. 예, 오늘은 그 옆자리를 승윤 씨가 대신합니다.
뭐 차는 없지만 맛있게 드세요.
아, 그 어느 때보다도 기대가 됩니다. 아, 일단 이 국물.
그죠? 아, 진짜 두 사람 산에서 산 12년, 선물과도 같은 시간이지만 시작부터 순탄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근데 분명히 산에서 10년 넘게 생활하시면서 힘든 점이 많았을 것 같아요.
혼자 있다 보니까 이제 막히는 부분이 많았죠. 뭐 처음부터 뭐 장작 잘 패고 처음부터 뭐 자연이 두렵지 않고 이런 건 아니었거든요. 예. 처음에 왔을 때는 하늘에 별도 보고 싶고 이러는데 짐승 소리 때문에 나오지도 못했어요. 바깥에.
아, 그 정도였어요.
예. 그렇게 그렇게 1년 지내다가 이제 점점점 이제 강단이 <laughs> 이제는 누가 뭐 이보다 더 좋은 환경, 더 편한 환경, 더 경제적으로 나았는데, 예.
네. 네. 에어컨 있는 아파트, 에어컨 빵빵하게 막 나오는 아파트.
<laughs> 그런 데를 누가 공짜로 준다 해도 저는 이제 안 바뀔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못 나갈 것 같아요.
아, 공짜로 주는데도요?
예.
진짜로요?
못 살아요.
언제나 향긋한 꽃향기가 맴도는 산골의 집인데요.
아, 시원하다.
잠깐만요. 머리도 감으실 거죠?
네. 아.
이거 천연 식초인데 식초로 머리를 감고 있거든요.
네. 식초로요?
예, 예.
아, 이게 무슨 식초예요?
예, 감식초. 예, 예.
감식초. 이게 어렸을 때 세수대야에 항상 머리 감을 때 이렇게 감았거든요.
예. 예. <laughs> 아, 좋네요. 말리고 나면 냄새 안 나요.
네. 이게 머릿결에도 좋나요?
예, 제가 머리가 길어서 린스 대신.
아, 근데 샴푸를 안 쓰시고 이렇게 식초로 항상 감으시는 거예요?
예. 몸도 그렇고 샴푸 이런 게 뭐 좋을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생각해낸 게 요걸 쓰니까 뭐 빗질도 잘 되고 좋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예.
어? 그럼 머릿결이 좀 부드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
예, 보기에도 좀 그래 보여요.
윤기가 좀 도는 것 같은데요?
이게 뭔데요?
새비름 그 해독도 되고 독소를 빼주는 그런 역할도 하면서 피부에 이렇게 부드러운 작용을 해요.
아.
다른 거 한 가지가 더 들어가요.
어떤?
돌나물.
아, 여기 많네요.
사이에 보면 있죠?
우와!
이거 봤죠?
엄청나네요. 예.
이런 데서 뭐 텃밭일 뭐 풀 뽑다가 물리면 그냥 이렇게 살에다가 이렇게 바로 문대요. 이렇게.
그럼 괜찮아져요?
예, 안 가려워요. 진짜. 몇 초만 지나면 안 가려워.
비타민C가 풍부해서 피부를 탱탱하게 지켜준다고 하네요.
이거 이제 물에 넣으면 돼요.
돌나물.
돌나물, 새비름, 달맞이 꽃도 넣고 꽃은 좀 많이 넣어도 되겠다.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불에 올려서 이 물이 반이 줄 때까지 끓이면 돼요.
네. 아, 끝이에요? 뭐, 다른 거 뭐 안 들어가고?
예, 이게 끝이에요.
자연인.
어, 정말?
처음에는 꽃으로만 했어요. 꽃. 뭐 갖가지 봄에 나는 진달래, 민들레, 뭐 인동초 그런 걸로만 하다가 이제 차츰 식물도 넣고 솔잎도 넣고 뭐 오만 거 다 넣었어요.
네.
봄에 나는 새순들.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 뭘 집어였는지 모르지만 <laughs> 얼굴이 뽀드락지가 나기 시작하더라고. 예.
아, 시행착오를 겪은 끝에 이 최상의 조합이 요거 세 가지인가요?
예. 예. 제가 써보니까 이게 제일 효능이 간단하면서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건강한 피부를 위해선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애기, 아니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라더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누님, 이거 먹어도 맛있는데요?
드세요.
아.
어차피 바르나 먹느나. 아, 이거 올해 농사 지은 거 빼놓을 수 없는 거잖아요.
어? 감자다! 네.
간식으로.
예, 뱃속도 좀 챙겨야죠. 천연 화장수가 만들어지는 동안 점심 식사를 하려는데요.
이거 이대로 먹으면 입에 걸리니까.
이 샐러드에는 드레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이거 아까 머리 감은 감식초구나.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그걸 머리 감아도 상관없어요.
아, 또 얼마 안 남았는데 또 저를 위해서 이렇게 또 꿀까지.
갖가지 약초를 우려 만든 약간장과 매실식초, 그리고 또 꿀의 조합이면 샐러드를 더 싱싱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이건 뭐예요?
홍화씨 가루, 뼈를 튼튼하게 하는.
생채소만을 하루에 한 끼 이상 꼭 먹는다는 자연인. 예, 오늘 승윤 씨가 있어가지고 구운 감자는 덤이네요.
아, 누님, 요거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잘 익었네.
아, 정말 잘 익었네요. 노릇노릇하게.
아, 자연이 주는 무한긍정의 힘인 걸까요? 소박한 감자 하나일 뿐인데 진짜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네요.
한번.
처음 먹으면 좀 쌉스름하고.
네. 제가 또 쌉싸름한 맛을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럼요.
아, 그러면 처음 먹어도 뭐 잘 맞을 것 같은데.
아, 건강한 맛이네요. 딱. 이 홍화씨 가루가 되게 고소한데요? 방금 따와서 그런지 진짜 싱싱하네요. 아우, 어우, 이 아로니아 톡 터지는 게 상큼함. 근데 이렇게 드시면 진짜 건강이 회복되겠어요.
문화만 나오면 저절로 그냥 계절마다 이렇게 펼쳐져 있으니까.
예.
그래요. 그중 하나가 직접 만들어 쓰는 이 천연 화장수인데 드디어 완성이 됐네요.
이게 약간 걸쭉하네요.
이 걸쭉함이 피부에 보습 역할을 해준답니다.
아,
손 한번 줘보세요. 아니, 손등. 어때요? 예, 이렇게 해놓으면은 보습도 되고, 저는 몸에 다른 걸 발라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럴 때 이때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평상시 이렇게 낮에 꺼올린데 이렇게 좀 해요.
네.
네, 이래놓으면 천연 완전 보습 화장품이죠.
이야.
아까우니까. 느낌도 되게 좋고.
네. 부드러워요.
아, 더 해드릴까요?
네.
네. 너무 좋죠.
아, 누님도 그래서 이 피부가 좋으시군요.
느껴보니까. 네, 제가 평소에 그런 말을 좀 들어요. 네. <laughs>
오우, 비 오네요.
아, 그러네요. 안 그래도 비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날씨도 그런데 운치 있게 차 한잔해요.
예. 또 비 오는 날은 또 차를 마셔줘야죠.
산중이라 해발이 좀 높다 보니까 기류 때문에 좀 그런 게 있어요.
네.
사광이라고 하는 꽃인데 한번 따보세요.
톡 이렇게.
예. 너무 밑에까지 줄기는 따지 마시고.
네.
예전엔 그저 바라보면 예쁘기만 한 꽃이었는데 이젠 모든 들꽃이 그녀의 삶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자,
예쁘다.
색깔 곱죠?
금방 우러나네요.
예.
아, 잘 마시겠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네. 꽃내음이 나네요. 맛있는데요?
이게 눈을 맑게 하고 머리도 맑게 하고 입안도 깔끔하게 하고,
네. 여유가 느껴지고 마음이 차분해지는 게,
예, 인스턴트처럼 빠른 어떤 그런 과정이 아니라 물을 끓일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우리기 위해서 꽃을 채취해야 되고 성질이 급하면 안 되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산에서 살면 좀 여유가 생기나 봐요. 근데 이 차 받침 정말 예쁘네요. 이게 다 먹고 나니까 이게 보이네요, 이게.
<laughs> 예, 짜투리 나무를 이렇게 좀 다듬어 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그림 그리는 거 같이 한번 해볼래요?
좋습니다. 저 이거 해보고 싶어요.
예, 한번 해봐요, 우리.
네. 아, 이게 뭔가요?
이게 이제 인두입니다.
아, 이걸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예.
아.
일단은 예열을 해야 되니까 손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열이 나오니까.
네네네. 네. 저는 좀 귀여운 거 좀 그려보겠습니다.
예, 뭐 하고 싶은 대로.
저처럼.
산에서 주워온 나무들도 자연인의 손을 딱 거치면 늘 멋진 인테리어 작품으로 탄생했죠.
저는 다 했습니다.
그래요?
네. 저랑 꼭 닮은 스누피라고, 그리고 강아지 옆에 항상 따라다니는 요 친구.
네. 예.
누님은 그럼 뭘 그리셨나요?
예, 한번 봐보십시오. 저는 뭐 워낙에 뭐 자연 속에 있는 야생풀, 야생화 이런 걸 좋아하니까.
이 나이테가 마치 이 태양 같아요, 태양. 해가 딱 비치고 있는데 이 앞에 이렇게 풀이 딱, 와.
예. 아, 그래요?
예.
평소에 혼자 즐기는 건데 또 같이 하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아, 저도 많이 다녔지만 또 이런 색다른 기분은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적적할 새 없이 하루가 저물어 가는데요.
이거 좀 받아주실래요?
네.
예.
이게 웬 토마토와 국수네요?
오늘, 아니, 스파게티면.
아, 스파게티도 드세요?
예전에 제가 진짜 제일 좋아했던 음식 중에 하나인데 예전에 먹었던 방식의 소스는 또 싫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토마토.
아, 누님의 방식대로.
예, 예. 입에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한번 해봐요, 또.
네. 아, 좋습니다.
예, 예.
네.
일단은 면부터 이렇게 삶도록 해보죠.
네.
아, 이 산에서 한 스파게티를 한 두세 번 정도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알리오 올리오 스파게티.
예. 예.
오일에다가 뭐 올리브유 같은 데다가 이렇게 해서 먹었거든요.
예.
간단하게. 야, 근데 이 토마토 소스로 스파게티를 하실 줄은 제 생각을 못했네요. 마늘, 다진 마늘. 토마토가 아주 싱싱한데요.
이 계절에 기운 듬뿍 머금은 제철 토마토. 아, 요거 식이섬유도 풍부하죠.
가까이.
아, 요거?
예, 예.
아, 요것도 빻아야 되는구나.
이 재료 저 재료 활용하다 보니까 예전과 달리 요리에도 재미를 붙였다고 하네요.
아주 맛있게 잘 삶아진 것 같아요.
그러게요.
버섯. 오늘의 주인공, 토마토.
예. 이거 한번 구워보세요. 다가 땡초도 뭐 약간 우리 한국인은 또 매콤하고 알싸한 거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아, 땡초. 그렇죠, 땡초. 우와, 맛있겠다. 이야.
아, 오늘 저녁에도 정말 제대로 된 별식 맛보겠는데요.
마지막 페퍼민트로 데코레이션까지. 이거 뭔가 스파게티 전문점에 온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인데요.
아, 기왕이면 보기 좋은 게 맛도 좋다 그러잖아요.
네. 네. 오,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야, 산에서 즐기는 토마토 스파게티. 그 맛이 정말 궁금한데요.
와.
진짜 맛있다.
시중에 파는 건 좀 자극적이거든요. 맛이 강한데 이거는 맛이 강하지 않고 그 진짜 토마토의 그 깊은 맛이 나면서 뭔가 깔깔한 맛까지 더해져가지고 더 맛있어요.
네. 네. 혼자서도 이제 당길 때 먹는데 오늘 승현 씨랑 같이 먹으니까 아, 정말 여지껏 내가 산속에서 혼자 먹어봤지만 오늘이 제일 맛있었어.
네, 네.
하루하루 행복이 늘어가는 이곳에서의 삶.
어떻게 보면은 좀 젊은 시절 남들보단 좀 힘겨운 시간을 좀 보내셨잖아요.
예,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힘들었던 보상을 지금 제가 이제 위로 겸 누리고 있는 것 같아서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혹시 뭐 더 바라는 점 같은 건 없으세요?
두 분 부모님 더 이상은 이제 아프지 않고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어요.